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승리했던 진짜 비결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거북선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임진왜란 해전의 진짜 주역은 바로 판옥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조선 수군은 판옥선을 선택했을까요? 이 선택이 얼마나 현명했는지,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임진왜란 해전 승리의 결정적 요인이 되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 시대적 배경과 상황. 먼저 임진왜란이 일어났던 16세기 말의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1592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을 침입했을 때 일본은 이미 100여 년간의 전국시대를 거치면서 전투 기술이 상당히 발달해 있었습니다. 특히 포르투갈 상인들을 통해 조총과 대포 같은 서양 무기도 도입한 상태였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본과 조선이 추구한 해전 방식이 완전히 달랐다는 점입니다. 이 차이가 바로 판옥선 선택의 핵심 이유가 됩니다. 이 일본 수군의 전투 방식과 함선 구조. 일본 수군은 전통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싸웠을까요? 일본은 세키부네와 아타케부네 같은 전투선을 주력으로 사용했습니다. 이 배들의 가장 큰 특징은 빠른 기동성이었습니다. 일본 수군의 기본 전술은 간단했습니다. 빠르게 적선에 접근한 다음 배에 뛰어올라 칼과 창으로 백병전을 벌이는 것이었죠. 이를 등선전이라고 부릅니다. 일본 무사들의 전통적인 칼싸움 기술을 바다에서도 그대로 활용한 것입니다. 물론 일본도 포르투갈을 통해 대포를 도입했지만 여전히 근접전의 비중이 컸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무사들에게는 칼싸움이 가장 익숙하고 자신 있는 전투 방식이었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일본의 전술에 맞서 조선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3. 조선 수군의 혁신적 선택, 판옥선. 조선 수군은 일본과는 완전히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바로 판옥선이라는 혁신적인 전투함을 주력으로 삼은 것입니다. 판옥선의 이름부터 살펴볼까요? 판옥선이라는 이름은 판자로 만든 집 같은 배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판옥선은 마치 바다 위에 떠있는 집처럼 보였습니다. 판옥선의 가장 큰 특징은 크고 무거운 구조였습니다. 일본 배들이 빠르고 날렵한 것과는 정반대였죠. 하지만 이것이 바로 조선 수군의 의도였습니다. 4. 판옥선의 구조적 특징과 장점. 넓은 평갑판의 위력. 판옥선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넓은 평갑판입니다. 이 넓은 갑판 덕분에 수십 명의 병사들이 동시에 화포 사격과 조총 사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일본 배는 빠르지만 작고 몇 명의 무사만 타고 있습니다. 반면 판옥선은 넓은 갑판에 수십 명이 한꺼번에 무기를 겨누고 있는 거죠. 이것만으로도 화력의 차이는 압도적이었습니다. 높은 선체의 전략적 가치. 두 번째 특징은 높은 선체입니다. 판옥선은 2층 이상의 구조로 되어 있었는데 이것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일본 배가 접근해서 등선전을 시도해도 판옥선은 워낙 높아서 올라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선 병사들이 위에서 아래로 공격할 수 있었죠. 마치 성벽에서 적을 막아내는 것과 같은 효과였습니다. 튼튼한 목재와 방어력. 세 번째로 주목할 점은 재질입니다. 판옥선은 전라도와 충청도, 연안의 소나무, 참나무 등 단단한 목재로 만들어졌습니다. 두꺼운 나무 판재는 일본의 포격에도 잘 견딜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해전에서 일본군이 조총이나 소형 대포로 공격해도 판옥선은 꿋꿋이 버텨냈습니다. 마치 움직이는 나무 요새 같았던 거죠. 화포 운용의 최적화. 마지막으로 판옥선은 화포 운용에 최적화된 구조였습니다. 천자총통, 지자총통, 현자총통 같은 대형 화포들을 안정적으로 배치할 수 있었습니다. 이 대형 화포들은 무겁고 반동이 컸기 때문에 안정된 플랫폼이 필요했는데 크고 무거운 판옥선이 딱 맞았습니다. 5. 조선 수군의 전략적 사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왜 조선 수군은 일본처럼 빠르고 기동성 있는 배를 만들지 않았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조선 수군은 완전히 다른 전략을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화포 중심의 원거리 전투. 이순신 장군을 비롯한 조선 수군의 기본 전략은 거리 유지, 다음 화포 사격 다음 적선 무력화였습니다. 즉, 멀리서 적을 공격해서 무력화시키는 것이 목표였죠. 이 전략에서는 속도보다 화력이 중요했습니다. 판옥선은 비록 느렸지만 움직이는 포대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백병전 차단 전략. 더 중요한 것은 일본군의 핵심 전술인 백병전 자체를 차단하는 것이었습니다. 일본군은 칼싸움에 능했지만 멀리서 화포로 공격당하면 속수무책이었습니다. 판옥선의 높은 구조는 설령 일본 배가 접근하더라도 등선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일본군의 가장 큰 장점을 무력화시킨 것이죠. 6. 실전에서의 위력, 주요 해전 사례. 이제 실제 해전에서 판옥선이 어떤 위력을 발휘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옥포대첩 1592년 5월. 임진왜란 최초의 해전인 옥포대첩에서 이순신의 함대는 일본 함선 26척을 격파했습니다. 이때 판옥선들이 일본 함대를 포위하고 화포로 집중 공격했는데 일본군은 접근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한산도 대첩 1592년 7월. 가장 유명한 한산도 대첩에서는 판옥선들이 학익진 전법의 핵심 역할을 했습니다. 판옥선들이 반원형으로 진을 치고 화포 사격으로 일본 함대를 몰아넣었죠. 이 전투에서 일본은 함선 59척을 잃었습니다. 명량대첩 1597년 13척으로 133척을 상대한 명량대첩에서도 판옥선의 위력이 드러났습니다. 좁은 해협에서 판옥선들이 일렬로 늘어서 화포 사격을 퍼부으니 일본 함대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7. 판옥선과 거북선의 완벽한 조합. 많은 분들이 거북선에만 주목하시는데 사실 거북선과 판옥선은 완벽한 조합을 이뤘습니다. 거북선은 선봉 돌격선 역할을 했습니다. 적진에 돌입해서 혼란을 일으키고 적의 주의를 끌었죠. 그 사이 판옥선들이 전열의 중심에서 안정적으로 화포 사격을 퍼부었습니다. 거북선 한두 척이 적진을 교란시키면 수십 척의 판옥선이 화력으로 압도하는 전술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조선 수군의 전술적 천재성이었죠. 8. 기술적 혁신과 창의성. 판옥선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당시로서는 매우 혁신적인 기술들이 적용되어 있었습니다. 모듈화된 구조. 판옥선은 모듈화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손상된 부분을 쉽게 교체할 수 있었습니다. 전쟁 중에는 빠른 수리가 생명인데 이런 설계는 정말 실용적이었죠. 효율적인 공간 활용. 2층 구조는 단순히 높이만 높인 게 아니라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설계였습니다. 1층에는 화포와 탄약, 2층에는 궁수와 조총병을 배치할 수 있었습니다. 안정성과 내구성. 무거운 구조는 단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안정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거친 바다에서도 흔들리지 않아 정확한 사격이 가능했죠. 9. 조선과 일본의 전략적 차이. 이쯤에서 조선과 일본의 전략적 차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본은 육지에서의 전투 방식을 바다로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빠르게 접근해서 직접 맞붙는 것이었죠. 이것은 일본 무사 문화의 연장선이었습니다. 반면 조선은 바다의 특성을 활용한 새로운 전술을 개발했습니다. 바다는 넓고 거리를 둘 수 있으니까 화포의 장점을 최대한 살린 것입니다. 결국 판옥선 선택은 단순한 배의 선택이 아니라 전략적 사고의 차이였습니다. 조선 수군은 적의 장점을 무력화하고 자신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함선을 설계한 것이죠. 10. 당시 세계 해군사적 의미. 판옥선의 등장은 당시 세계 해군사적으로도 상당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16세기 말은 세계적으로 해전 기술이 급속히 발전하던 시기였습니다.
유럽에서는 갈레온선이 등장했고 대포를 활용한 해전이 보편화되고 있었죠. 이런 맥락에서 판옥선은 동아시아만의 독특한 해전 기술이었습니다. 서양의 갈레온선과는 다르지만 나름대로의 장점을 가진 혁신적인 설계였던 거죠. 특히 화포 운용에 최적화된 구조는 당시로서는 매우 앞선 개념이었습니다. 단순히 대포를 실은 게 아니라 대포 사격을 위해 배 전체를 설계한 것이니까요. 11. 판옥선 건조의 경제적 사회적 배경. 판옥선을 만들 수 있었던 배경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조선은 풍부한 산림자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전라도와 충청도 일대의 질 좋은 목재는 판옥선 건조에 필수적이었죠. 또한 조선에는 뛰어난 목공 기술자들이 있었습니다. 궁궐과 사찰 건축을 통해 축적된 목조 건축 기술이 조선술에도 활용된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앙집권적인 조선의 정치체제는 대규모 함대 건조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순신 같은 뛰어난 지휘관에게 충분한 자원을 집중시킬 수 있었던 거죠. 12. 판옥선의 한계와 단점. 물론 판옥선에도 단점은 있었습니다. 가장 큰 단점은 속도였습니다. 크고 무거운 구조 때문에 기동성이 떨어졌죠. 만약 일본군이 빠르게 도망친다면 추격하기 어려웠습니다. 또한 건조비와 유지비가 많이 들었습니다. 크고 복잡한 구조 때문에 만들기도 어렵고 관리하기도 힘들었죠. 하지만 이런 단점들은 조선 수군의 전략적 목표를 고려하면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조선 수군은 추격보다는 방어가 우선이었고 비용보다는 효과가 중요했으니까요. 13. 후대에 미친 영향. 판옥선의 성공은 후대 조선 해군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임진왜란 이후에도 조선은 계속해서 판옥선형 함선을 주력으로 사용했습니다. 기본 구조는 유지하면서도 시대에 맞게 개량을 거듭했죠. 특히 화포 기술의 발전과 함께 판옥선도 함께 발전했습니다. 더 큰 대포를 실을 수 있도록 구조를 개선하고 사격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노력들이 계속되었습니다. 근대에 이르러서야 서양식 철제 함선이 도입되면서 판옥선의 시대가 끝났지만 그 설계 사상과 전술적 개념은 여전히 가치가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14. 현대적 관점에서의 재평가. 현대의 군사학자들은 판옥선을 어떻게 평가할까요? 많은 전문가들이 판옥선을 체계 통합의 걸작이라고 평가합니다. 단순히 좋은 배가 아니라 전략 전술 기술 인력이 완벽하게 통합된 무기 체계였다는 것이죠.
현대 해군의 함정 설계에서도 판옥선의 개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특정 목적에 최적화된 설계, 모듈화된 구조, 화력 집중 등은 지금도 중요한 설계 원칙입니다. 특히 미사일 시대인 현대에서는 판옥선의 원거리 타격 개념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적과 거리를 두고 화력으로 압도한다는 기본 전략은 변하지 않았거든요. 마무리 판옥선이 주는 교훈. 자, 이제 우리의 질문에 답해볼 시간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조선 수군은 왜 판옥선을 선택했을까요? 첫째, 적의 전술을 정확히 분석했기 때문입니다. 일본군의 백병전 전술을 파악하고 이를 무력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죠. 둘째, 자신의 장점을 극대화했기 때문입니다. 조선은 화포 기술과 목조 기술에 강했고 이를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셋째, 새로운 전략적 사고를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관습에 얽매이지 않고 바다 전투에 최적화된 새로운 개념을 개발했죠. 결국 판옥선은 단순한 배가 아니라 바다 위의 요새였습니다. 움직이는 성벽이자 떠다니는 포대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임진왜란 해전에서 조선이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 중 하나였습니다. 뛰어난 전략적 사고와 혁신적인 기술이 만나 역사적인 승리를 만들어낸 것이죠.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위한 지혜의 보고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판옥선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강한 적을 만났을 때는 정면 승부가 아니라 창의적인 해법을 찾아야 한다는 것, 그리고 자신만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승리의 열쇠라는 것 말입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